안녕하세요, 와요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번 주에 종료가 된 에피소드 마인의 보상 중에 칭호에 대한 적용 과정과 이 부분에 대한 아쉬운 점을 개인적인 생각과 함께 언급한 내용입니다. 해당 내용은 오늘 자정에 포럼 공식글을 통해 별도 공지를 한다는 내용이 추가되어 추후 방향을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영상을 업로드한 이유는 이 영상 뒷부분에 이것 말고도 해당 이벤트에 받은 의상 착용 등 이슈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남기기 위함이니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.
자, 이번에 고대마인 에피소드 고대마인이 끝나면서 우리가 칭호를 이제 이렇게 받는
것들 제가 한번 좀 정리해볼까 하는데 이게 지금 좀 말들이 많더라고요. 이 칭호가 칭호 하나로만 이렇게 투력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모든 캐릭터 중복 칭호까지 전부 투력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요거가 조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일 인 던전, 레, 도전에 그 랭킹에 들으셨던 분들이 요렇게 이제 칭호가 있었는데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고대마인 정복자, 그리고 뭐 모자랑 마스크 이런 거 주고 십일 위부터 백 위까지는 추격자라는 칭호와 함께 뭐 터번 마스크, 천백일 위부터 천 등까지는 마인 도전자라는 칭호와 함께 마스크를 줬었는데 이게 사실 정확하게 기준이 잡혀있진 않았어요. 이게 뭐 캐릭 하나가 뭐 일 등에서 십 위를 한다면 그 밑에 거는 다 받을 수 있게 뭐 이렇게 한다던가, 아니면은 뭐 부캐별로 따로따로 칭호를 다 받을 수 있는데 그 칭호별로 투력이 다 적용이 된다던가, 이런 정확한 사안이 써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거를 다 부캐별로 할 생각을 하질 않았었죠. 근데 지금 나온 걸 보니까 이게 부캐별로 전부 다 칭호를 받으면 똑같은 칭호라고 하더라도 투력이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저도 한번 해볼 건데, 자, 그래서 이렇게 지금 추격자 칭호 위치 거, 그리고 나머지는 도전자 칭호, 이렇게 좀 모양이 다르네요, 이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지금 제 현재 투력이 백십, 백일만 사천오백팔십오인데 여기서 얼마큼씩 늘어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다 적용이 되는 게 어, 좀 에바거든요? 자, 위치 거 사용한다. 이러면 천백삼십 정도 올라가가지고 위치를 사용했을 때 요렇게 투력이 올라가는 게 딱 보이죠? 근데 이게 만약에 부캐로 가서 써도 본캐가 올라가나? 나는 그게 좀 궁금했거든? 소드맨 거를 위치에서 써도 투력이 일단 올라는 가. 그럼 만약에 엔지니어 거를 쓴다. 엔지니어한테 가서 그럼 본캐 투력이 오를까? 엔지니어만 오르고 본캐 안 오르는 거 아니야 이거? 칭호별로 투력이 다 올라요. 똑같은 칭호거든요 이게. 자, 엔지니어 거 사용했어. 사용했는데 어? 뭐지? 왜 투력이 안 오르는 거 같지? 부개 사용했는데 본개에 그냥 오르네 이게. 칭호 투력은 어디서 사용하든 다 오르는구나. 다시 보여줄까? 로그, 로그 보여줄까요? 봐봐, 내가 그러면 로그, 아, 이게 지금 순서가 바뀌었구나. 이렇게 소드맨 했을 때 이만큼 올랐고 엔지니어 했을 때 이만큼 올랐거든? 디트 갔을 때 디트가 오르는지 볼게요. 자, 디트는 팔십칠만 구천오백오십오 투력인데 디트 거를 쓴다. 팔십칠만 천육백구십오. 아, 표시만 안 나오고 디트도 오르긴 올랐어요. 디트가 오르면서 본캐도 올랐겠죠? 그러니까 칭호 자체가 그냥 계정의 투력을 올려주는 거야 지금. 어느 캐릭이든. 그러니까 이거 하나 칭호만 있으면 전체가 다 오르는 것 같아요. 음, 아까 이거였는데 이제 이만큼 오른 거지. 구공삼 요렇게. 이게 되게 좀 그런 게 분명 칭호는 하나거든요? 마인토벌단. 아니 근데 이게 저건가? 이거 저 칭호는 따로고 여기에는 칭호가 안 들어가 있는 건가? 그냥 그 종이 자체가 칭호인 건가? 그 종이 자체가 그냥 투력 하나 이거인 거고 여기에서 칭호가 들어가진 않네. 맞지? 이거 방금 받은 칭호 여기도 있나요? 고대마인의 정복자, 고대마인의 추격자, 고대마인의 도전자. 이 칭호가 여기 안에 칭호는 아니구나. 이거 내가 못 찾는 거 아니지, 여러분? 없는 거지? 아, 저 칭호가 여기에 들어가는 칭호는 아니네, 그치? 칭호라고 해서 나는 여기다가 마인 칭호가 들어가는 건 줄 알았거든? 근데 그냥 칭호 페이지를 주는 거네. 그래서 그 페이지를 받는 거만큼 페이지대로 그냥 투력이 오르는 거라서 그래서 이게 그렇게 적용되는 이벤트였네. 그쵸? 칭호가 여기 들어가는 우리의 그 여기에 이렇게 전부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 마인 던전을 돌았을 때 캐릭마다 그냥 그 상패처럼 하나씩 주는 거였고, 그거 열면은 칭호가 그냥 적용되게, 적용되게. 그래서 남는 칭호가 아니라, 그러니까 약간 헷갈린 게 뭐냐면 아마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칭호라고 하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칭호인 줄 알았던 거야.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게 어차피 공동 적용이 되겠지. 여기서 하나 칭호는 여기 하나니까 공동 적용이 되겠지. 부캐들로. 뭐 부캐마다 칭호를 줘서 그거를 다 페이지처럼 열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이름이 칭호라서 헷갈린 건데 그거 도는 것마다에 뭐 투력이 들어있는 뭐 상자를 준 거야, 우리한테 결국에는. 그런 느낌이었네. 그래서 당연하게도 그냥 부캐들을 다 했어야 된다는 느낌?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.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사람들이 헷갈리는 이유가 저게 칭호라서 그래. 이름이, 저 보상 이름이. 근데 만약에 여기서 보상 이름을 칭호라고 안 하고 고대마인 정복자, 뭐 투력이 들어있는 상자, 만약에 이랬어. 그러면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지 않았을, 않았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이게 칭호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아, 그러면은 칭호라는 것 자체가 인게임에서는 우리가 통용되는 칭호라는 글자가 다 같이 부캐들 다 같이 통용되는, 당연하게 당연하게 칭호는 그거잖아, 우리한테. 근데 얘네는 그냥 정복자라는 상자, 투력 상자를 준 거야. 그러니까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정복자 투력 상자를 줍니다. 이렇게 말했으면은 어 그래? 투력 상자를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준다고? 그러면은 당연히 개별로 하는 거를 오히려 더 인식하기 쉬웠지 않았을까? 이런 식으로 좀 이름을 바꿨으면은? 저게 칭호라는 게 나는 문제인 것 같은데, 저게. 당연히 칭호니까 전부 다 적용되겠지? 받아놓으면은 얘도 적용되고 쟤도 같이 적용되는 거겠지? 라고 생각을 당연히 하지 않았을까? 결국에는 가장 좋은 사람은 그냥 고투력 중에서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부캐로 다 때려박은 사람. 모든 캐릭터를. 이분들이 가장 지금 이득을 많이 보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좀 넷마블이 이거 공지를 제대로 안 한 게 진짜 확실히 커. 이거는 유저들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요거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뭐 그렇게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공지를 저렇게 하면 안 되지. 칭호라고 하면 안 되지. 저렇게 줄 거면은. 칭호가 인게임에서 뭔데 그거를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.
좀 아쉬운 이벤트였다. 에피소드가 뭐 처음이기도 했지만 히, 아 너무 아쉽다. 저거를 알았으면은 저렇게 안 했을 텐데 말이야, 그치? 그래서 일단 요거 마스크 요런 것도 줬으니까 요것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거네요. 사막 마스크. 그러니까 사막 느낌이 나는. 여기에는 또 요걸 해줘야지. 전통 사막 의상을 입어줘야 제맛이죠. 요렇게 마스크도 한번 써봤습니다. 이번에 고대마인에서 그리고 램프가 사라지면서 투력이 좀 다들 낮아지셨을 텐데 모험기록 에피소드 가시면은 이거 등록하기 모두 등록 버튼 누르시면은 요거 등록됩니다. 그러면 내가 이제 램프에서 얻었던 등급별로 요거 능력치 채워지니까 요거 잊지 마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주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, 그리고 좀 어려움 돌면서 힘들었던 이번에 코나와 포옹이를 뽑을 수 있었던 에피소드 마인 던전이 이제 끝이 났는데, 이렇게 해서 이제 남은 것들 잘 챙기셔서 투력도 올리시고 또 다음번 에피소드는 좀 이렇게 아쉽지 않게 표기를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